네, 안녕하세요. 미니좋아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어, 친한 친구랑 같이 계대 갔다 왔거든요. 그래서 어, 그 계대 갔다 와가지고 이제 틴트 같은 것들 이제 좀 많이 샀어요. 이제 어디에서 샀냐면 먼저 에뛰드 갔다가 이제 토니모리 갔는데 좀 소소하거든요. 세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일단은 후기 영상 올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어, 이제 최근에 동영상을 많이 안 올려서 이런, 이런 거라도 올려보자 싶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한 개씩 소개를 하자면 먼저 토니모리 거 소개할게요. 토니모리 거고요. 꼬리빗인데 이거는 다들 꼬리빗 문구점에 가면은 뭐 이백 원, 삼백 원 하는데 얘는 되게 작, 작은 형식으로 나왔거든요. 그래서 밑에 꼬리를 안 잘라도 돼요. 작게 나와가지고 이게 오백 원 해요. 검정색이고 좀 세련돼서 좋은 것 같아서 친구랑 같이 사기로 했고요. 토니모리 미니 꼬리빗이라고 돼 있죠. 미니고요. 작은 거예요. 이제 여기 보면 부드럽게 빗질을 하여 헤어를 정돈해주는 꼬리빗입니다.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미니 사이즈 휴대에 용이합니다. 뭐 원산지는 한국이고요. 뭐 좀 좋더라고요. 이게 오백 원 하고요. 토니모리에서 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에뛰드 하우스에 갔거든요. 에뛰드 하우스에서 이제 에뛰드, 어, 잠시만요. 에뛰드 하우스 살구, 살구막대 글로, 글로스 일 호 달콤 포도입니다. 저는 포도향을 샀고요. 저랑 같이 갔던 그 친구는 살구색을 살라고 하더라고요. 원래 저랑 친구랑 살구색을 사기로 했고 친구는 라즈베리향 살-, 사기로 했었거든요. 근데 서로 의견이 다른데, 어, 친구가 저랑 똑같이 살구색을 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해보니까 전혀 티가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왜 사야 되지 싶어가지고, 근데 다른 것도 다 티가 안 나고 그래서 종류가 세 가지밖에 없었어요. 원래는 더 많은데 세 가지밖에 안 판대요. 그래가지고 얘가 제일 티가 나더라고요. 포도. 냄새도 괜찮고요. 좀 진하더라고요, 냄새가. 그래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콤달콤 크레용 립글로스. 로스. 이제 여기 이렇게 뜯으면요. 위에 부분까지는 안 뜯어도 되겠지만 일단은 열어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돌리는 형식이 돼 있어요. 이렇게 돌리면 나옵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나오고요. <clears throat> 또 닫, 닫으면 또 닫히는 형식. 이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, 맞다.
그 다음에 또 에뛰드에서 샀는데요. 이거 다들 아실 거예요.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일 호 베리 레드인데요. 원래는 이 호, 어, 그, 뭐였지? 아, 그 이 호 무슨 레드인데? 이 호 레드 그거 샀거든요. 아, 뭐지? 리얼 레드 그래. 이 호 리얼 레드 살라고 했는데 친구 입에는 리얼 레드가 좀 맞더라, 맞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다지 추천까지는 안 해드리고 싶은데 대부분 사람들이 리얼 레드 사길, 사, 하길래 친구, 친구가 계속 리얼 레드 고집하길래 너도 이거 사 하면서 하길래 나는 싫으니까 난 그냥 핸드크림 살래 하니까 핸드크림이 저랑 친구랑 똑같은 거 그 장미향 있거든요. 잠시만요. 이거 있는데 이거 친구랑 같이 샀어요. 근데 그 뭐야 친구가 난 핸드크림 다 쓰면 살래 해가지고 나도 그럴까 싶어서 그냥 디어달링 틴트 하기로 했는데 거기는 뭐 틴트가 딱히 살 게 없고 뭐 그래서 그냥 좀 유명하고 좋다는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일 호 베리 레드 샀어요. 그러니까 친구 입에는 그거 뭐야 뱀파이어 색깔인가? 그 색깔 빼곤 다 맞더라고요. 근데 저는 리얼 레드 안 맞고 오렌지 색깔도 예쁘긴 예뻤는데 좀 진한 형이라서 베리 레드가 좀 핑크핑크하고 지금 이렇게 봤을 땐 모르겠을 텐데 발라보면 되게 예뻐, 예쁜 색깔이에요. 그래가지고 그 직원분께서도 저희가 하도 못 고르니까 답답하셨는지 저희한테 와가지고 어, 베리 레드가 좀 예쁘긴 예뻐서 많이 팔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베리 레드 한번 도전해보려고 샀어요. 디어달링 틴트는 오늘이 처음이고요. 에뛰드 하우스도 그 저번에 못 모르고 그냥 가서 정확히 몰랐는데 이번에 그냥 친구 때문에 디어달링 틴트를 어쩌다 사게 됐어요. 또 한번 개봉을 해보자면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게 통이 이게 빨리 닫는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가격 사천 원인데 싼 거라고 생각했는데 빨리 닫는 걸로 따지면 좀 그렇게 싼 거 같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어쩐지 왜 이렇게 틴트가 싸나 했어요. <laughs> 빨리 닳더라고요. 젤 쪽이라서. 새 거라서 조심히 떼 이렇게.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여기 핑크 색깔 보이시죠? 여기랑 확연히 차이 나시죠? 지금 마개가 새 거라서 보시면 조심히. 우와, 헐, 완전 대박. 완전 예뻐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잠시만요. 오, 오늘 디어달링 처음이라 가지고 되게 놀라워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디어달링 힌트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파우치 이제 조금씩 채워지기 시작하네요. 이거는 이제 토니모리 꼬리비 뜯는 소리? 꼬리비? 어, 후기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지금 육 분이 넘었는데 좀 많다고 생각하실 텐데 정말 죄송합니다. 다음에 좀 많이 사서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. 미니사랑, 아, 미니좋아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요. 정말 이게 봐주시는 분들이 정말 없더라고요. 뭐 다른 분들 뭐 미니꼬꼬였던가? 제가 자주 보는 사람이 있는데 그 뭐지? 테포, 텐포틴인가? 그분 정말 잘하시더라고요. 그분하고 또 꼬꼬라는 분이신가? 그분 정말 잘하시던데 지금 진짜 구독분들 많으시고 댓글 진짜 많으시고 막 좋아요 많이 누르시고 조회수 참여수가 와 정말 장난 아니게 많더라고요. 저는 꿈에도 생각 못할 그거를 아 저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